오케이, 됐나? 예, 반갑습니다. 옥춘복의 게임 플레이. 자, 짱구 투, Crayon Shin-Chan 투가 되겠죠. 어, 원은 이제 깼기 때문에 한번 투를 우리는 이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똑같은 것 같은데 원이랑? 어, 뭐야? 이거 처음부터 쓰네, 물방울을? 오씨. 처음부터 물방울을 쓰죠. 일단 물방울끼리는 상쇄된다는 점을 시작부터 우리는 알아냈고요. 하지만 물방울로 잡기는 얘는 어렵다는 거. 자, 우리는 원과 동일이죠. 초코비를 먹어줘야 되죠. 이건 뭐야? 어, 뭐야 이건? 어, 저 타볼래. 자, 새로운 건 접해봐야죠. 일 탄부터 접해봐야 우리는 앞길을 이제 헤쳐나갈 수가 있는 거죠. 아니, 바구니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타는 거구나. 아, 저 타이밍 맞게 딱 타줘야 되는 건데 이제. 지금. 그렇죠? 지금! 뭐, 뭐 얻었어? 뭐 얻었어? 아, 초코비 먹고 싶긴 한데, 아! 저거 만약에 갔으면? 아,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이거는. 아, 가지 말까? 한 번, 한 번만 딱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오! 샵! 샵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오, 순간 약간 이상했고요, 컴퓨터가. 자, 처음에는 이걸 한번 도전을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을 그래도 이렇게 뛰면 되죠. 아, 이거 가버렸다. 이건 안 된다. 어차피 하나 기다려야 되네. 근데 저 스마일 마크는 제가 예전에 했던 거에서 아마 기억은 안 나지만 한 번까지는 맞아도 되는 어떤, 오, 보너스다! 오케이. 한 번까지는 맞아도 이제 허용이 되는, 쉽게 말하면 이제 슈퍼마리오에서는 버섯의 역할을 이제 어느 정도 해 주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확실하진 않죠. 어, 머리, 머리 싸움? 머리, 머리 씨름? 게임을 하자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자, 일단 그냥 해보게. 어, 아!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왜 글로만 가? 어, 왜 글로만 자꾸 나가? 이게 뭐야 이게? 아, 어떻게 하는지 읽어볼 걸. 다음엔 읽어보면서 하겠습니다. 게임에서 일단 졌고요, 우리는. 자, 앞뒤로 오면, 이거 봐. 한 번은, 한 번까지 이제 봐준다니까? 그걸 먹으면. 이걸 타면 올라가겠죠? 누가 봐도. 어! 아, 나. 기회는 다시 오나요? 기회는 오지는 않죠? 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 이거 변신되는 버전이었으면 좋겠다. 어, 왔죠? 기회는 왔죠? 변신되는 버전이면 너무 좋, 오오오, 쪼! 아, 이게 말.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기회가 와야 돼요. 기회가 오려면 이게 한번 이렇게 갔다가 오면은, 자, 돼 있죠? 최대한 일단 일 탄에서 많은 걸 접해보고, 이 탄부터는 그래, 어! 아! 뭐야, 뭐가 깎였어, 그냥. 안 죽었어. 초코비가 깎인 것 같은 또 느낌도 들고요. 아! 이씨! 이게, 이게 가능성이 이제 있는 건가? 아, 어, 이제 저, 자, 자, 천천히 하겠습니다. 어차피 내려올 때 타야 되는데 왜? 너이씨, 너 이게, 이게 돼야 돼. 이 단 점프도 없어, 이 게임은. 아, 탔다. 아! 아! 자, 다시, 다시. 우리는 성공합니다. 언젠간. 탓! 자, 일 탄에서 이렇게 시간 끌면은, 자, 이거 뭐 별거 아니, 어! 아이, 이런, 야! 이씨. 이렇게 어려운, 일 탄부터 어렵네, 이거, 이 게임은. 저번에도 느꼈지만. 아, 너무 빨랐다. 아, 손에 땀이 나갖고, 지금. 자, 짱구, 날 실망시키지 마.
어! 어! 안 돼! 같이 가야 되는 거야, 이 게임은! 야! 아, 이거. 아, 안 해. 포기, 포기. 예, 예전 같으면 도전을 했을 텐데. 아! 액션 가면 변신하잖아, 이거 봐. 이거 변신하는 거다. 아, 저 변신해야 되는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아, 저 변신해야 되는데. 아. 아, 저기, 저기. 어, 흰둥이다. 흰둥이 같이 안 생긴 흰둥이. 어, 전판에 했던 그 일 탄과 이제 같은 그런 맵이죠. 자, 보너스 타줬고요, 우리는. 계속 지붕으로 가면은 아마 또 변신하는 걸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자, 어, 총알이 더 빨라졌어. 어, 저 못된, 못된 놈, 못되게 생긴 놈이 하나 있죠, 밑에. 엉아가 하나 있죠, 못되게 생긴 엉아가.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높게 올라가 주는 걸로. 자, 열시아이 살 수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어! 야, 이거, 이거, 이게, 이게 그렇다, 좀. 저놈, 저놈. 어! 오! 오! 우리도 이걸 쏠 수 있기 때문에 한 방, 두 방에 해치울 수 있죠. 어! 신발! 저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을까? 저거는 먹고 가고 싶은데 꼭. 자, 그렇다면 어, 됐다. 안 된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오! 아! 괜히! 괜히! 자, 두 목숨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우, shit the fucking man! 아, 씨! 어? 안 돼! 이씨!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 게임. 아, 이거 지붕에, 지붕에 어떻게 올라가? 아, 좀 포기해야 돼. 아니, 뭐 먹을 수 있게 해줘야지 먹지. 아, 진짜, 이거. 아, 진짜. 아, 참. 에이씨. 에이. 자, 이을 수가 있습니다, 이 게임은. 이 원판. 투에는 이을 수가 있는데, 이제 두 번 정도 이으면은 끝나기 때문에, 또 이, 마냥 이을 수는 없죠. 두 번밖에 이제 안 남았습니다. 기회는.
잘해보자, 잘해보자. 어! 아, 여기 기둥에 숨기도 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을 이제 쉽게 지나쳐버리죠, 우리는. 자, 여기가 이제 체크포인트가 되겠죠? 이렇게 앉으면 두 개가 다 먹어지지를 않아. 그리고 심지어 자, 쟤를 일단 잡는 거를 이제 목표로 해야 되겠죠? 하나, 둘. 아, 저 신발 먹고 싶은데. 오케이, 올라왔다. 됐다. 아이, 택도 없다. 저거 어떻게 먹냐? 아이씨, 택도 없네. 아, 여기다. 아직 기다려. 영이야. 뭐지? 훈이야? 훈이 맞나? 저 이름 뭐지? 자, 우리는 먹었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가 지금 형성이 됐고요. 어? 아싸! 착한 아이 스티커를 먹었고요, 우리는. 자, 훈이가 왔습니다. 이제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읽어보겠습니다. 마사오, 마사오라고 합니다. 일본판에서는. 칸, 아, 깡통차기를 한다고 합니다. 깡통차기. 이제 방법을 알려주시죠. 방향키로 움직이고, 벤치, 뭐, 그 의자 저기나 벤치나 뭐 그런 데서 A 버튼을 이제 누르면은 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숨바꼭질 같은 거거든요. 깡통차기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이제 깡통을 뻥 차고 이제 숨는 거죠. 아이고, 뭐 잘못 눌렀어. 아, 아, 깡통 못 차게 해야 돼. 깡통 찰 것 같으면 얼른 달려와갖고 이제 저지시켜야 되는 거죠. 여기 하나하나 찾았죠. 아! 깡통 못 차게 해야 돼! 아! 너무 어려. 어, 이거 깰 수가 없네? 어떻게 깨지? 다시 읽어봐야 되겠다. 유이코 스타프 포라레 짜다 진짜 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어떻게 해? 나 깨, 깨게 해줘. 아, 이거 못 지나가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정말. 야, 흰둥아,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이제. 아, 어, 됐다. 찾았다. 이거 찾으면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이거 다 찾아야 되나 보다. 근데 이게 눈에, 눈에 보이지를 않아요. 보여야 먹지. 보여야 먹지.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게 다 돌아다녀 봐, 보는 수밖에 없죠. 아니, 뭐지? 스티커 다 모아오라는 뜻인가? 아, 너무 지붕으로 가서 그래. 조금은 이제 여기 일단 없고요. 한번 밑으로 떨어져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됐다! 세 개면 되지 않을까, 솔직히? 아, 이렇게 어렵다고 게임이? 내, 내 컴퓨터 화면에만 안 보이는 건가 지금? 동영상 찍고 나면 또 다 보이는 거 아니야? 그 스마일 마크가 안 보였습니다. 어쨌든. 아, 이, 몇 개 찾아야 돼? 이거 게임이 어렵구만. 그냥 이런 밑에는 없을 거란 말이지. 못 넘겨. 지금 못 넘기는 거 보니까 뭔가 이벤트가 일어난 것 같죠? 어, 뭐가 됐다. 아, 뭘, 그 모아와야 된다. 더 모아야 되나봐. 깡통차기 하면 하나 주는 거 아니야, 혹시? 아, 깡통차기 졌는데? 뭐 시간초도 없고. 아, 나 씨. 아, 이거 어떡하냐. 하나 잃었다, 또. 아, 이거 어떡하냐. 하나 또 잃었어. 맞아갖고. 아닌가, 그게. 뭔가를 내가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는 건가?
한 대만 맞으면 게임이 끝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아, 마이. 아, 여기도 뒤져봐야 돼, 근데. 안 보여, 일단은. 어, 됐다. 찾았다. 자, 다섯 개까지는 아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제가 한 대 맞았으니까 하나만 더 찾으면 되나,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되나? 자, 여기, 여기 있나요? 자, 여기 있을 가능성은, 아, 여기 자꾸 떨어지지 마. 뭘 낑낑거려, 너는. 자, 아, 아, 쟤를 잡고, 쟤를, 아, 안 돼! 미끄러지지 마! 아! 퍽! 요렇게 잡아보겠습니다. 잡았다! 됐다. 이거 다 모았다, 이제. 하나는 일단 맞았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인정해주지 않을까요? 자, 십육 분을 벌써 진행을 했고, 오케이! 네 개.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 다 모아야 깨는 건가 보다. 이번, 이번 스테이지는. 이, 이번 이제, 투는, 오, 진짜! 와! 투는 어려워. 이거 뭐야, 이건 또. 뭔가 또 먹었는데? 아, 점프가 기가 막히게 이제 점프가 되는 거죠? 스티커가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아, 저 미쳐. 야, 너 미쳤니? 아, 저 미쳤네, 저거. 아, 저 미쳤네. 그냥 일단 질주하겠습니다. 이거 질주해야 돼, 그냥. 어, 미쳤어. 아우! Come on, man! 아, 진짜 너, 씨. 아, 진짜, 씨. 와봐, 씨. 아, 카레 먹고 싶다, 갑자기. 아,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아, 안 돼! 어, 씨. 어, 무서웠다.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된다고! 어, 죄송합니다. <laughs> 어, 진짜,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오케이! 별거 아니네. 아이씨, 어렵게 생각했어. 너 액션 가면만 있으면 너, 씨, 별것도 아닌 거. 도착, 아, 아, 도착. 아, 이건 뭐지? 자, 아, 이거 이상해. 어려워, 너무. 뭐 스티커 같은 거 여긴 안 찾아도 되나? 한번 죽으면 한번 끊어야 되겠다. 벌써 이십 분이나 있으니까. 최대한 먹어서 보너스를 타주고요. 아사! 아! 아이고! 옆으로 돌렸는데 이게 안 돼, 안 돌아가는 그런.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그냥. 아, 깨기만 하면 돼. 아까만 그, 뭐, 스테픈지 뭔지 모아오라 그런 거지. 내려가지를 마. 상종을 말어, 밑에. 밑에는 아주 초코비 보이면 근데 먹고 싶단 말이야. 그럼 어차피 여기 못 가니까 먹고 가겠습니다. 막혔습니다, 지금. 어, 뭐야. 아, 지금 설명 봐야 되는데. 자, 짱구 울라울라 해서 굴르고 굴러서 오케이! 우. 축구는 또 하죠, 제가. 이제 내 차례. 아, 자! 어, 막! 야, 씨, 막았는데. 아, 진짜. 어, 너무 느리게 찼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아, 이거 뭐야. 또 졌어. 아, 씨. 아, 뭐, 씨. 왜 점프를 그렇게 뛰어? 아, 씨, 한 번 더, 더 기회 줘라, 제발. 엄청 세다. 자, 일단 넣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넣고요. 막아야 된다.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된다.
오케이! 쩔었어. 이 대 이. 마지막 한 번 하자고 합니다. 됐어. 이건 못 막아. 막으면 인정해줄게, 너를. 그렇지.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자, 막겠습니다. 누가 봐도 막겠습니다. 오케이! 침착했어. 아, 이겼다. 아, 처음으로 미니게임 이겼다. 이것도 내가 옛날에 하던 게 아니야. 근데 변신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액션 가면 지금 하나밖에 못 보... 그렇죠. 잠깐 집중했죠. 액션 가면이 가장 좋은 변신이긴 했는데, 뭐 바퀴벌레도 있었고 닭도 있었고. 자, 뭘까요? 이 이벤트였던 것 같고요. 자, 가볍게 밟아줍니다. 어느 절에 보너스 우리는 먹었고요, 하나. 자, 거의 다 와가는 시점인데, 에이크, 자식이 말이야. 오케이! 깼죠. 이거 깨거든 다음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괜찮네. 자, 오 탄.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